안녕하세요. 비비각시 서정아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에게 제가 간단하고 쉬우면서 하지만 아주 맛있게 일품 요리가 될 수 있는 집콕 요리 오늘 여러분들에게 또 소개를 해드리려고 왔는데요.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저렇게 레시피를 좀 찾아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간단하면서 하지만 맛이 굉장히 좋은 그런 레시피로 제가 오늘 찾아서 준비를 했고요. 오늘 준비한 요리는 뭐냐? 네, 여러분들 요즘에 막 눈이 많이 침침해요. 왜냐면 컴퓨터도 많이 보고 핸드폰도 많이 보고 굉장히 빛에 노출이 많이 되다 보니까 눈이 많이 피로하고 눈이 많이 힘듭니다. 그래서 노안이 오기도 쉽고요. 그래서 눈에 좋은 비타민 A가 많이 들어있는 당근, 그리고 베타카로틴이라고 하죠. 항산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여러분들 노화 방지에도 좋고, 그런 굉장히 몸에 좋은 것들이 영양성분이 많이 있는 당근을 가지고 오늘 당근 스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간단하고 쉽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리하러 출발! 자, 오늘 맛있게 당근 스프를 만들 텐데요. 오늘 주 재료인 당근, 이렇게 씻어서 제가 겉에 이렇게 흙 껍질을 조금 벗겨서 이렇게 준비를 해놨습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 보여드리지 않아도 쉽게 하실 수 있죠. 이젠 할 수 있다. 네, 서정아도 하는데 비비각시도 하는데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 당근 깎는 것도 어떻게 깎는 거예요? 해가지고 막 굉장히 막 칼로 막 두껍게 막 이렇게 자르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네, 그렇게 수고롭게 할 필요 없죠. 네, 이 감자 깎는 칼 있잖아요. 그냥 슥슥슥슥 하면 벗겨지는 그걸로 이렇게 이쁘게 깎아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한 당근, 그리고 여기에다가 양파가 또 하나 들어갈 거예요. 양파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렇게 제가 편으로 썰어 놓은 마늘이 있는데요. 이 마늘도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약간의 우유도 들어갈 거고요. 올리브 오일이 필요하고, 그리고 간을 맞추기 위해서 소금도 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레시피를 찾아보니까 이 캐슈가루를 넣으면 굉장히 고소한 맛을 낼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캐슈가루를 넣고 대신에 우유를 조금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스프를 만들 때 좀 이렇게 고소한 맛, 담백한 맛을 내기 위해서 버터로 볶고 또 우유를 많이 넣는데, 오늘은 우유를 조금 넣고 대신에 이 캐슈가루를 넣어서 당근 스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당근을 좀 썰어 볼게요.
자, 당근은 이따가 재료를 좀 한번 살짝 볶아줘야 되기 때문에 조금 잘 익을 수 있게 조금 너무 두껍지 않게 이렇게 썰을게요. 네, 이렇게 썰고 또 썰고 싶은, 자, 이렇게 당근이 준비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양파도 이렇게 좀 채를 썰을게요. 얘도 이제 어차피 볶아서 글라인더에 갈 거지만 조금 빨리 잘 볶아지라고 이렇게 조금 얇게. 자, 양파 준비. 이제 재료 준비 끝이에요. 네, 더 이상 재료가 필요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그 냄비에 넣고 오일을 살짝 둘러가지고 양파하고 마늘을 먼저 볶을 거예요. 볶다가 이제 당근을 넣고 볶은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물을 넣어도 되고요. 저는 그 레시피를 찾아보니까 채수를 사용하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채수를 제가 끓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복잡하고 힘들면 여러분들 음식 하고 싶어요? 안 하고 싶잖아요. 네, 그래서 간단하게 채수를 만들 수 있는 채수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채수팩을 준비를 해서 그 팩을 넣고 이렇게 끓여놨어요. 자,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자, 이렇게 팩을 넣고 채수팩을 넣고 그냥 끓이기만 했습니다. 자, 만약에 채수팩이 없으면 그냥 물을 넣어도 돼요. 물을 넣고 뭐 우유랑 이런 것들을 좀 넣고, 만약에 생크림 같은 게 있으면 생크림 좀 넣고 이렇게 하면은 좀 더 풍부하게 풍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저는 이왕이면 좀 그 요리사들이, 네, 셰프들이 해놓은 그런 영상들을 보면서 야, 좀, 이왕이면 좀 더 맛있게 먹어보자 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게 제가 마트에 가서 또 살 시간이 없어가지고 오늘도 제가 이렇게 공개 방송에 있어서 잠깐 다녀왔는데 주문을 했어요. 채수팩을 찾아보니까 여러 가지 채수팩 종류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에 조금 유기농으로, 어차피 우리가 몸에 좋으려고 먹는 거니까 이왕 고르는 김에 유기농으로 조금 신선한 채수팩을 주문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제 스케줄 갔다가 오니까 채수팩이 딱 도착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걸로 이제 채수를 만들어 놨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 채수로 저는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없으면 그냥 여러분들은 물로 하셔도 된다는 거 어렵지 않아요. 자, 쉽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냄비에다 한번 다듬어 놓은 재료들을 볶아 볼게요. 네, 하나하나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 그 두려운 게 좀 사라진 것 같아요. 그래서 왠지 좀 뭔가 도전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조금 더 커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좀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이제 채수를 좀 부을게요. 채수는 처음에는 좀 자작하게 이렇게 부을게요. 자, 미리 아까 끓여놓은 채수 자작하게. 또 남은 거는 이렇게 나중에 이 글라인더로 갈아서 이제 그때 이제 농도를 맞추면서 넣으면 된대요. 근데 자, 이제 이 재료가 조금 돼가지고 아까 채수를 다 썼기 때문에 일단은 우유 대신 오늘 보니까 이게 있더라고요. 아몬드 브리즈라 그래가지고 아몬드로 만든 우유잖아요. 식물성이니까 이거를 우유 대신 이거를 넣을게요. 이게 이렇게 팩으로 돼 있는 게 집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넣어줄게요. 200ml. 자, 불을 약하게 켜고 살살 저어주면서 벌써 굉장히 담백하고 고소한 향이 나는데 맛있겠다. 자, 저는 이따가 캐슈가루를 넣어야 되니까 물을 조금 더 넣을게요. 채수가 부족해서 물을 조금 더 넣을게요. 이게 농도를 맞추면서 여러분들이 농도를 맞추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머, 당근이 하나 안 갈렸네? <laughs> 이건 플레이팅으로 써야 되겠다. 그리고 오늘은 믹서기에다가 넣고 갈아도 되거든요. 이렇게 핸드 믹서기 아니어도 그 믹서기에다가 아예 넣고 통째로 갈면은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될 수 있으면 우리 여러분들 설거지 많이 나오는 거 싫어하니까 설거지를 조금 줄이기 위해서 믹서기를 안 쓰고 핸드 믹서기를 썼습니다. 자꾸 잔깨만 늘어. <laughs> 물을 조금 더 넣을까? 오늘 당근을 제가 오늘 많이 넣었나 봐요. <laughs> 당근을 굉장히 많이 넣었어. 감자. 그리고 또 캐슈가루를 넣어야 되기 때문에, 캐슈가루는 제가 그 가루로 아마 파는 것도 있을 텐데 저는 이제 캐슈가루 이렇게 부서진 캐슈가루를 팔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거를 집에다 글라인더에다가 갈으려고 이렇게 보니까 그게 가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laughs> 잔깨를 써가지고, 요즘에 제가 그 커피숍 자주 못 가니까 집에서 이렇게 원두를 사다가 직접 콩을 이 글라인더 갈아가지고 제가 그 원두를 내려 먹거든요. 근데 세상에, 근데 커피콩은 좀 더 이 캐슈보다 더 딱딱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캐슈는 더 잘 갈리겠죠. 예, 그 생각이 문득 나는 거예요. 그래서 커피 글라인더에다가 <laughs> 이 캐슈 가루를, 캐슈 그 덩어리를 거기다가 넣고 갈았어요. 근데 너무 잘 갈리더라고요. 자, 이제 완성이 됐습니다. 자, 예쁘게 또 그릇에 담아서 자, 얼마나 맛있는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진짜 맛있겠다. 많이 먹어야지. 아까 당근이 안 갈린 게 있던데. 여기 있다. 이거를 너무 많이 담은 거 아니야? <laughs> 플레이팅으로 딱 위에 하나 얹어서. 안 보이네. 너무 많이 담았는데? 자, 이거를 자, 저는 자, 저는 후추를 좋아하니까 여기에다가 후추를 살짝 뿌리고, 이거는 기호에 맞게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위에다가 좀 이렇게 그 파란 거 막 이런 거 좀 플레이팅 하면 좋은데 없어서 파슬리 가루를 조금 그래도 색깔이라도 내보려고. 자, 파슬리 가루 이렇게 좀 뿌리고, 그 다음에 깨소금을 살짝 뿌리더라고요. 깨소금 살짝. 맛있겠다. 자, 그리고 이거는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그 스프를 먹을 때 올리브유를 위에 살짝 두르니까 뭔가 되게 이렇게 더 상큼하고 더 담백한 맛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수저로 해서 뿌려주고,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너무 맛있겠죠? 자, 이제 식탁에다 놓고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자, 오늘은 이렇게 당근 스프를 이렇게 완성을 했습니다. 자, 쉽지만 영양가가 높고 그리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먹는 것 같은 그런 고급스러운 퀄리티가 있는 그런 맛이거든요. 자, 한번 아까 제가 이렇게 잠깐 맛을 몇 번 보긴 했지만 그 맛이 이렇게 조금 간을 봤을 때보다 이렇게 수저로 폭 떠먹으면은 훨씬 더 고소하고 맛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침이 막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위에 이제 올리브 오일 살짝 뿌려놓은 거, 이거를 좀 섞어서, <laughs> 당근이 아까 핸드믹서기로 갈다가 이게 당근이 이렇게 안 갈린 게, <laughs> 자, 어머, 웬일이니? 웬일이야? <laughs> 무슨 맛이야? 입안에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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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야, 입안에서 다양한 맛들이 지금 막 터지고 있어. 단맛, 고소한 맛, 그 뭐라 그러지? 깊은 맛. 막, 이 오묘한 그런 여러 가지의 그런 맛이 복합적으로 엄청 진하고요.
야, 저는 외식을 하면서 이런 당근 스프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laughs> 정말 맛있어요. 와. 와, 와, 단호박 스프랑은 또 완전 다른 그런 맛. <gasps> 와, 이거는 분명 맛이 미친 거야. 와, 야, 진짜 너무 맛있다. 오늘 제가 간만에 코로나 때문에 방송 공연 행사들 이렇게 취소되는 것도 많고 캔슬되는 것도 많은데, 오늘 약간 좌석이 이렇게 몇 칸씩 이렇게 띄어서 앉으시고 마스크 다 하시고 열 체크 다 하시고 이렇게 해서 대구에서 오늘 공개 방송을 했는데요. 정말 간만에 무대에 서서 엄청 뛰어다니면서 땀 흘렸는데요. 그러면서도 오늘 이제 잠을 많이 못 자고 아침 일찍 가가지고 살짝 조금 피곤하긴 했지만 무대에서 막 갑자기 땀을 흘리면서 막 그렇게 공연을 하니까 너무너무 좋더라고요. 근데 거기에다가 집에 와서 이렇게 정말 이렇게 맛있는 이렇게 이 스프, 당근 스프로 오늘 하루 일과를 보상받는 느낌? 아, 정말 대접받는 느낌, 그런 느낌이 나네요, 진짜. 고소함의 끝판왕. 야, 제가 볼 땐 이 고소함에 제가 끝판왕이라고 했는데 이 이유가 바로 그 캐슈넛 가루인 것 같아요. 아주 그거가 아주 신의 한 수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당근 스프 만드는 영상을 여러 개를 다 뒤져서 찾아봤는데 그 중에서 제일 몸에 좋을 것 같고 건강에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제일 어렵지 않으면서 그리고 맛있게 만들 수 있는 거를 이렇게 좀 골라서 이렇게 제가 이렇게 좀 약간 한 가지 레시피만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다른 분 한 거랑 조금 약간 접목을 해서 해봤는데요. 너무 맛있네요.
너무 맛있네요. 그리고 아몬드 브리즈도 넣길 잘한 것 같아요. 아몬드의 고소한 그런 맛도 나거든요. 그리고 지금 위에 싱싱한 그 올리브유를 살짝 이렇게 뿌려서 같이 섞었더니 그 올리브 향도, 그러니까 갖가지 이 재료들의 맛이 다 살아있어. 신기하게. 진짜 신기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가지 오묘한 깊은 맛이 났구나. 이야. 야. 이거는 한 그릇으로 끝낼 수 없어. 이거는 두 그릇 각, 두세 그릇 각. 한 그릇으로는 아쉬워서 안 돼. 짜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저는 여러분들과 인사를 하고 나머지 한 그릇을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집에서 집콕 요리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고급지게 이렇게 만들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주저주저 하시지 마시고 저처럼 한번 도전해보세요. 한 번 하기가 어렵지 한 번 하면 두 번 하기 쉽고 세 번 하기 쉽습니다. 여러분 정말 집에서 이렇게 정말 고급스러운 요리하고 한번 만들어 보고 정말 맛있으면 또 손님도 초대해서 같이 먹어보고, 자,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한번 해보시고 아, 정말 맛있고 괜찮았다 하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눌러주세요. 네, 좋아요, 구독, 그것은 사랑이죠. 감사합니다. 자, 저는 다음에 조금 더 고급지면서 조금 더 가성비가 좋으면서 조금 더 맛있고 고급스러운 그런 것들을 또 찾아서 집콕요리 또 소개하러 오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은 저는 이제 카메라를 끄고 한 그릇을 더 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안녕!